자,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ALTF4로 한번 가져와 봤고요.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탱탱스 플레이. 뭐야? 혈흔. 혈흔 있어야지. 네? 어, 내가 한다 그러지 않았나? 뭐야?
Hmm.
플레이. 그러네. 예, 아무 일 없었어요. 어허, 레이지라니. 딸피라고. 아, 음, 됐다. 좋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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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작부터 그냥 팬서비스가 아주 확실하구만. 응? 안 돼? 아, 아, 아 잠깐만. 원래 빨라지는 거 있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와! 저기요? 선생님, 저기, 저기. 어, 맞췄다. 저런. 세이브. 좋아요. 오, 뭐야? <laughs> 어디서 이상한 소리 들린다 했더니, 어? 어? <laughs> 저건 아니지. 개 무서워 저거. 어, 어디까지 오시나요? 어디까지 오시나요? 여기서 못 온다. 여기서 못 와.
불격!
아이씨. 자, 여기로 다시 들어가면 안 되나? 우리 뭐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 없어요? Nope. 죽네. 아니 뭐 이 게임은 친절하지가 않아. 뭐 처음부터 안 가르쳐줘. 아니? 야. 어? 컨트롤? 컨트롤? 아, 이러면 쉽지. 컨트롤.
Bye, have a great time.
이런 미... 점프? 으. 피해주고 피해주고. 바로 쉽죠? 사이로 사이로 들어가. 딱! 딱 지금. 드럽게 안 맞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laughs> 어?
준비되어 있다. 데마시아!
어우, 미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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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튜토리얼 할까요? 튜토리얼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정확히는 키는 알아야. 뭐야, 닭인데? 예. Yeah. 아, 다 귀엽다. 닭대가리가. 아니, 닭대가리래. 귀엽네요. 어? 우와! 추워요. 발사체. 아, 이 게임은 알았네. 알을 쏴요, 알을 쏴. 아니, 싸는 게, <laughs> 알을 쏴요. 어? 자, 여러분, 여기서 제 에임 실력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 닭이면은 쏘는 게 지금 알 아니야? 알이면은 자기 새끼들일 텐데. 야, 이제 닭이 이걸 쏘는 걸 맞추고. 뭐야? 어, 열렸다. 꼭 이거 보니까 세상 이제 떠나가는 비둘기가 떠내려가는 것 같지 않아요? 와, 다리 개튼튼해. 아, 아, 이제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 Come here. 그래도 사람이 저기로 떨어지면 죽지 않을까요? Press the ragdoll key to U one. T. 일단 떨어지라는 겁니다. 십일 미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었어!
그래, 컨트롤 키가 구르기였네. 뭐야, 근데 왼쪽은 안, 오른쪽은 안 돼. 그냥 가도 되지 않아요? 여기서 다시 시작이란 말 안 했잖아. <laughs> 여기서 또 다시 시작이었다니. 꼈는데요? 어우야, 어우야, 미안합니다. 아니, 뭐 튜토리얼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냐? 근데 이거 구, 구를 때 점프하는데 왜 안 걸리지? 컨트롤 키, 컨트롤 키. 아, 이걸 깨라고? 오, 뭐야? 하나 더 주실래요? 대나무 헬리콥터. 와, 점프했으면 더 안 좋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그럼 얘네들 아까 어디서 나온 거야? 어, 이게 뭐야, 대나무 헬리콥터가 있어? 어, 게이득. 뭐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면은 절로 가면 되겠다. 아, 이걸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오, 오네. 와, 쟤는 끝까지 그냥 돌고 있네. 오케이, 지금 어디로 가나요, 그러면? 안전하게? 아, 아! 나 저기서 ragdoll 어떻게 써? Ragdoll 쓰면 안 되잖아. 도망가. 아, 아, 벌써 빡종 가게 보인다. 왜 이렇게 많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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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 맞췄나? 어, 맞췄어. 그 와중에 맞, 그 와중에 세이브 맞춰버리는 에임. 아, 아, 어떻게, 어떻게, 어디가. 어, 뭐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아, 여기 있어야 되지? 여기. 아, 이제. 일단 여기 빨리 스킵합시다. 하여튼 저거는 그냥 맨날 돌아서 와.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여기서 하나 이거 얻어주고, 여기서 그냥 빨리 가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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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걸 타가지고 올라가서 그냥 바로 헬리콥터 주면 되겠다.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갈아타고, 저 어디까지 가야 되지? 아, 좀 먼데?
괜찮습니다. 아직 아이템도 그대로 있죠? 좋아요. 여기서 딱 가는 거야. 바로 앞에 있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Ragdoll. 그렇지. 맞죠 여러분? 일곱 번 만에 깼습니다. 벌써 일곱 번 만에 다 깨버려가지고 게임이 뭐야, 하나 더 있네. 오, 맞춰야 돼. 오, 맞춰야 돼. 어디로 가요? 어?